여러분, 김장 끝나고 남은 고춧가루 어떻게 보관하고 계세요?
대부분 비닐봉지 그대로 냉장고에 쏙 넣어두시죠? 그런데요, 이 방법이 고춧가루의 색과 향, 매운맛을 반 이상 날려버리는 가장 큰 이유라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고춧가루를 2배 더 맛있게, 그리고 곰팡이 없이 오래도록 신선하게, 색향, 매운맛까지 그대로 유지하는 보관 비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김장 끝난 지금 꼭 알고 계셔야 할 꿀팁이에요. 구독과 좋아요, 힘이 됩니다. 고춧가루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민감한 식품입니다. 마른 가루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공기, 습기, 빛에 굉장히 약해요. 특히 비닐봉지에 그대로 넣어두면 냉장고 온도 변화 때문에 안쪽 벽에 물방울이 생기고 이 물이 고춧가루에 스며들면서 곰팡이가 생기거나 향이 훅 날아갑니다. 처음엔 새빨갛고 고운 색이지만 며칠 지나면 갈색처럼 탁해지고 매운맛은 약해지고 특유의 고소한 향도 거의 없어져 버리죠. 그래서 김장 끝난 뒤 왜 올해 고춧가루는 이렇게 빨리 변하지? 궁금해하셨다면 바로 이 보관법 때문이었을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고춧가루 속에 두 가지만 넣어주면 돼요. 첫째, 월계수잎. 둘째, 대나무 스틱입니다. 월계수잎은 천연 방부제 역할을 해서 고춧가루 속 세균이나 곰팡이 생성을 막아주고, 대나무 스틱은 습기를 쏙 빨아들여 고춧가루가 눅눅해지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만 넣어도 고춧가루의 색과 향, 매운맛이 유지되는 기간이 2배 이상 늘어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보관법, 바로 페트병에 소분해서 보관하는 방법입니다. 방법은 아주 쉬워요. 첫째, 깨끗하게 씻어서 완전히 말린 페트병을 준비하고, 둘째, 고춧가루를 수저나 깔때기로 천천히 넣어줍니다. 셋째, 월계수잎 하나에서 2장, 대나무 스틱 1개를 넣고 뚜껑을 꽉 닫아 냉장고에 넣으면 끝입니다. 페트병은 공기 차단이 잘 돼서 거의 진공에 가까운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고춧가루 변질을 늦추는데 정말 효과적이에요. 여기에 검은 비닐이나 종이를 감아 빛까지 차단하면 보관력은 훨씬 더 좋아집니다. 이렇게 보관해두면 고춧가루의 붉은색이 훨씬 오래 유지되고 매운 향이 그대로 살아있고 고소한 풍미도 날아가지 않습니다. 무엇보다 곰팡이 발생률이 크게 줄어들어요. 고춧가루는 보통 온도 10도 이하, 습도 69% 이하에서 가장 안정적이기 때문에 이 보관법은 그 조건을 거의 완벽하게 맞춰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김장철에 한번 사두면 여름까지도 고춧가루 색, 향, 매운맛이 크게 변하지 않고 유지되는 거죠. 김장 끝내고 고춧가루 보관 때문에 고민하셨던 분들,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한번 실천해보세요. 그리고 주변에 김장 준비 중이거나 고춧가루 보관 걱정하는 분 계시면 이 영상도 함께 공유해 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